예상되는 점을 전망해 보려고 방송을 켰습니다. 일단 710 부동산 대책에서 가장 먼저 눈여겨봐야 될 것은 취득세입니다. 취득세 부분에서는 어떻게 달라졌냐? 취득세 8%면은 이제 엄청난 거죠. 그리고 최고 3주택자 이상부터는 12%까지. 그래서 취득세가 엄청나게 높아졌죠. 사려는 사람을 그 진입장벽을 높이겠다는 건데, 확실한 거는 이미 기존의 다주택자가 새로운 주택을 추가하기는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제가 지켜보고 있는 거는 소수의 다주택자들이 아니라, 그런데 무주택자의 9억 이하는 예외로 두었습니다. 이 말인 즉슨 이제 무주택자들에게는 그것도 고가주택이 아닌 9억 이하일 때에는 이런 세율을 올리지 않았다, 이런 것을 들 수가 있겠죠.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은 지금 이거 뒤에서도 얘기를 하겠지만 양도세도 거의 최고 70% 이상으로 올린다고 그랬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팔지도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파는 공급도 없어지고 지금 이런 취득세 때문에 사려는 수요도 없어지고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수요가 여기서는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무주택자 9억 이하 예외. 이것이 키포인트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혹시라도 앞으로 이제 주택 투자까지는 힘들겠지만 1주택 가지고 투자를 하겠다라는 그 계산을 가지고 계신 분은 이것을 유념해서 보셔야 됩니다. 이제 설명은 뒤에서 계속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공급 대책입니다. 공급. 그런 공급 대책인데, 근데 문제는 2014년부터 입주 계획이 있는 겁니다. 30만 호인데 이거에 대한 구체적인 답변이 3기 신도시 5곳 포함해서 이제 수도권 주요 공공주택 30만 호 공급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요. 이거 이렇게 명확하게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 게다가 이거조차도 24년부터라고 했으니까 4년 후부터죠. 그러면은 그동안에 4년 동안은 공급이 없다는 겁니다. 그때 가장 취약한 게 이겁니다. 공급이 없다. 그리고 재건축은 절대 안 하겠다라고 못 박아놨기 때문에 도대체 어디서 공급을 마련할 것인가 라는 거에서 이제 문제점이 있는데, 이것이 지금 아직 정부 측에서도 확실하게 답변을 주지 못하기 때문에 공급이 없어질 거라는 그러한 불안감은 계속될 거로 보입니다. 이것이 가장 취약한데요. 이것 때문에 결정적으로 가격은 다시 올라갈 거다, 이렇게 예측을 하는 겁니다.
자, 정부 입장에서 이렇게 재건축, 서울에 더 이상 땅이 없는데 재건축을 언제까지 막을 수 있을지 그것 역시 관전 포인트입니다. 지켜보시죠. 자, 세 번째는 임대 3법입니다. 그리고 임대사업자를 거의 폐지 수순으로 갔죠. 임대사업자를 이제 활성화시킨 이유는 전세 물량을 많이 만들어서 그러한 공급 물량을 늘리기 위한 겁니다. 그래서 안정을 추진하겠다. 그리고 전월세를 상한제를 둬서 감시하에 둬서 그 전월세 가격을 안정화시키면은 집값은 당연히 안정화될 것이다. 이렇게 추진했던 건데 그거가 일관되지 않게 돼버렸습니다. 그거로 이제 절세 혜택을 누리고 그것을 이제 비판, 그러니까 지지자들로부터 비판을 받아오니까 정부 입장에서는 아, 그래, 그럼 임대사업자 폐지하겠다. 이렇게 돼버리니까 이제는 더더욱 더 그런 전세 공급이 굉장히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이건 결국 전세가 상승으로 이어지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왜 이거를 간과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결국에는 전세, 월세, 이렇게 서민들을 위한 전월세 그런 주택들은 결국 다주택자들로부터 나옵니다. 이거를 뭐 공산주의처럼 이렇게 정부가 가지고 있어서 정부가 전월세 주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그거 집주인들이 다 있답니다. 근데 그 집주인들이 뭐 대부분 다주택자들입니다. 물론 뭐 내가 1주택자인데 내가 전세 살면서 다른 사람한테 세를 준다 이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 역시도 전세로 살기 때문에 결국에는 다주택자들이 많이 있어야지 전세는 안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그 임대사업자로 해서 전월세 상승을 막은 거는 그것까지는 괜찮은 방법이었는데 이런 임대사업자 혜택마저 줄여버린다면은, 그리고 이렇게 취득세 이렇게 많이 때리고 이제 보유세까지 때리게 되면은 당연히 다주택자들은 줄겠죠. 하지만 다주택자들이 줄다는 건 뭐냐? 전세가 준다는 겁니다. 월세도 줄고요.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되죠? 가격이 오르게 되겠죠. 그 전세가 오르면은 결국에는 매매 가격도 밀어 올리기 때문에 이것은 아주 안 좋은 조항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은 보유세랑 종부세, 그러니까 뭐 같은 거죠. 이 종부세가 문제인데요. 투기 과열지구 2주택 이상의 사람에게서는 최고 6%까지 매기겠다는 겁니다. 뭐 예를 들면 기준시가가 50억 원이다 하면은 1년에 1억 원 이상 납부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이거가 이제 가장 그 다주택자들이 무서워하는 건데요. 이제 버티느냐 그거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버티자니 또 양도세가 최고 70%까지 물리게 되고요. 그래서 보유세로 야금야금 내느냐 아니면은 다주택으로 계속 유지를 하느냐 그거의 관건인데요. 이거를 버티겠다고 한다면은 이거가 이제 월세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상승시키면은 이거를 이제 세입자한테 결국 전가시키겠죠.
자, 가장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집값 상승을 유도하는 그러한 나쁜 정책이 바로 이겁니다. 양도세입니다. 양도세를 낮춰야지 그래도 다주택자들이 그러니까 보유세 늘리는 건 그래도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양도세는 줄여야지 이제 다주택자들이 고민 없이 바로 파는 게 낫겠다 이렇게 판단이 들 텐데, 양도세를 예를 들면 1년 내에 1년 내에 팔 경우에 40%였는데 이게 70%까지 늘어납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누가 예를 들면은 1억을 수익을 봤다면은 7천만 원을 다 세금으로 내고 3천만 원만 생기는 거죠. 이렇게 된다면은 이제 좀 고민이 될 겁니다. 그냥 버티자. 어차피 보유세 뜯기나 양도세를 뜯기나 일단 버텨보자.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을 겁니다. 어찌됐든 이거를 다주택자들이 매도하는데 굉장히 많은 고민을 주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고민하는 것 자체가 이제 예전에도 선례가 있지 않습니까? 예전에도 이렇게 세금을 올리고 이렇게 했는데 그때 이제 무서워서 파는 사람들이 있죠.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가격이 굉장히 올랐기 때문에 아, 그때 괜히 팔았다 이렇게 후회하는 사람이 많은 상황에서 지금 이런 정책을 한다면은 아무리 이제 유예 기간을 줬다고 하더라도 그런 선례가 있기 때문에 그때 후회했던 선례를 분명히 뼈저리게 느끼고 있기 때문에 이제 안 팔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거죠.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공급은 줄어들고 또 가격을 올리게 되는 그러한 현상이 일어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다음은 취득세입니다. 취득세는 1주택 같은 경우는 종전처럼 1에서 3%, 그 다음에 2주택부터는 8%, 3주택 이상부터는 12%, 그러니까 최고 12%의 취득세가 적용이 돼서 더 이상 다주택자들을 생성하는 것을 막겠다라는 걸로 보입니다. 이렇게 취득세가 이렇게 올라간다면은, 그렇게 된다면은 이 취득세를 이제 포함한 가격이 집값으로 이제 예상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나왔던 것들이 전부 다 이제 세금에 관한 것들인데, 결국에는 이제 무주택자도 힘들고, 그 다음에 다주택자도 힘들고, 1주택자도 힘들고, 결국에는 제일 좋은 사람은 이제 세금 수익을 얻는 정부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에는 결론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나왔던 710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보았는데요. 근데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느냐? 자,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은 결정이 됩니다. 그런데 일단 공급부터 살펴보면은 공급은 부족합니다. 터무니없이 부족하죠. 게다가 이제 공급에 대한 대책도 2024년 3기 신도시 이외에는 전무한 상황입니다. 근데 그 외에 나올 수 있는 그러한 공급이 재개발, 재건축은 막아놨죠. 그 다음에 다주택자 물건 양도세 팍 올려서 막아놨죠. 공급이 없습니다. 2024년까지는 공급이 터무니없이 부족하고요. 자, 그러면 수요도 없어야 되는데 수요는 어떠냐? 수요는 물론 투자용은 이번에 막았습니다. 이제 다주택자들에게 이제 그런 세금 중과 때문에 새롭게 추가 매입이 힘들게 만들었기 때문에 투자용은 투기라고 해야 되죠. 투기는 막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은 1주택자인 갈아타기 수요와 그 다음에 무주택자들의 신규 집 매입 같은 경우에는 이것은 오히려 완화, 특히 무주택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완화를 해줬죠. 물론 9억 이하라는 그런 단서가 붙지만 무주택자들에게는 이제 혜택을 좀 주므로 해서 수요가 이쪽에서는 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1주택자 같은 경우에도 일시적 그런 혜택을 이제 어떻게 할지는 지켜봐야겠지만 여기도 아직 수요가 살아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실수요자들에 의해서 이제 공급은 너무나 터무니없이 막아놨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러한 결론이 내려집니다. 그러니까 거의 오를 거라고 봐야죠. 그런데 이렇게 주택 가격이 굉장히 많이 상승하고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 세금이 아무리 이렇게 보유세, 종부세를 올렸다 하더라도 올라가는 가격이 워낙에 큰 돈이 올라가기 때문에 과연 다주택자들이 들고 있는 이러한 집들을 계속 가지고 있을까? 그거가 관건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그런 국토부 장관 그러한 요직에 제가 있었다면은 보유세는 저는 올릴 것 같습니다. 보유세, 종부세 이런 것은 올리겠지만 그런데 양도세는 좀 낮춰서 이쪽이 더 이득이다, 파는 것이 더 이득이다, 이러한 생각을 가지게끔 하지 않았을까, 이러한 아쉬운 생각이 듭니다. 이걸 다 올려버리면은 결국에는 가격도 같이 오르게 될 거라는 것은 지금 이렇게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이렇게 결론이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에게 이제 구체적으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70에 대한 대응 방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주택자들 가만히 있어라. 일단 파는 거는 상황 봐서. 자, 그 다음에 1주택자 가만히 있어라. 하지만 더 상급지로 갈아타는 거, 이거는 이번에 다주택자들 그 양도세 그 70% 증가되는 거에 유예 기간을 뒀습니다. 그 사이에 분명히 겁먹어서 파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세금 무서워서 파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물론 제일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에서 제일 좋은 거는 내비두겠지만 나머지 것들을 이제 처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안 팔고 가만히 있는 사람도 있겠죠. 근데 그것을 노려라.
그 타이밍 봐서 노려라. 좋은 물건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다주택자들이 던진, 이제 참다 못해 던진 거를 이제 뭐 증여도 뭐 다 못하고 그런 것들을 이제 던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를 노려라. 하지만 그거가 물량이 많이 나오지 않을 겁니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도 봤듯이 처음에 이제 막 눈치 보고 막 그럴 때, 이제 눈치 볼 때, 서로 눈치 볼 때 그때 사야 됩니다. 초반에. 나중에 하나둘씩 팔리기 시작하면은 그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이제 초반에, 이제 조정 초반에 사야 됩니다. 조정 초반에. 이게 점점 이 조정기가 짧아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게 심리적 타격을 받을 때 그때 바로 사야지, 심리적 타격이 이제 금방 회복된다면은 늦는다. 무주택자들은 기회다. 이제 정말 막차다. 정말 이제 집값이 너무 높아지지 않았습니까? 일단은 9억 이하면은 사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까 위에도 말씀드렸듯이 집값은 떨어지기 힘듭니다. 지금 상황에서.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9억 이하는 무주택자들에게 그런 혜택을 조금씩 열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기회를 준 겁니다. 위에도 말씀드렸듯이 공급이 터무니없이 부족합니다. 이때라도 얼른 아파트를, 다른 집도 아닙니다. 지금 사람들이 원하는 집들은 신규 아파트입니다. 신규 아파트 다음으로는 구축 아파트고요. 그러니까 아파트 안에서 놀죠. 뭐 오피스텔이나 뭐 그런 것들이 아니라 아파트입니다. 그러니까 정부에서 지금 강구한 것이 뭐냐면은 주택이 부족하지 않다. 거의 100%다. 그런데 그게 아닙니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주택이 100%여야 됩니다. 사람이 좋아하는 주택이 100%야 의미가 있는 겁니다. 과연 이게 아파트 수가 100%인가? 그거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럴 때는 굉장히 부족하다. 공급이 부족하다. 그래서 오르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자, 이상으로 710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